지어. 이게 살다 보면 여러분들이 더 많이 느끼셨겠지만 저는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자다가 한 번은 일어나서 화장실을 예전엔 그냥 쭉 잤는데 몇 년 전부터는 꼭 새벽 2시쯤에 거의 제 몸의 시계가 그런 것 같아요. 딱 깨거든요. 그리고 화장실을 한번 갔다 오면 잠이 잘 안 와요. 그런데 그때 드는 생각은 똑같은 환경인데도 새벽에 2시, 3시에 이렇게 들어오는 생각은 굉장히 막 다운시키고 부정적이 정말 많이 들게 해요. 근데 아침에 또 잠깐 4시나 5시에 잠이 들었다가 깨고 나면 훨씬 기분이 더, 그랬다가 또 길 가다가 1유로짜리 아니라 50센트짜리라도 하나 주스면 왠지 그것 때문에 기분이 좋았다가, 그렇죠? 뭐 편지라도 하나 딱 날라왔는데 이게 뭐야? 참 우리의 기분이 굉장히 많이 작은 거 하나 때문에도 그렇지만 또 물론 큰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그렇지만 계속해서 변하더라고요. 지난주 저희가 말씀드린 내게 주어져 있는 많은 일들, 환경에 대해서 우리는 이름을 붙입니다. 아이고 저거는 저러다가는 망하겠구나, 큰일 날 일이네. 그게 이름이 됐죠. 게임만 하고 스마트폰만 걱정되는 그게 이름이 돼요. 이름만 제대로 지어도 어떻게 짓는다고 그랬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그래서 내 판단을 유보하는 거예요. 뭐라고? 저희 집사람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분명 무슨 뜻이 있으실 거야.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아니면은 걱정되는 일이 있어도 그 일 앞에 항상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분명 무슨 뜻이 있으실 거야. 바람이 막 이렇게 심하게 불고 이런 거에도 분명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으실 거야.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내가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많은 일들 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름을 짓는 사람들입니다. 이번 한 주도 그런 하나님이 주신 이름으로 이름을 짓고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목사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은데요. 요즘 내가 제대로 믿고 있기는 한 건가?
거 보니까 박 집사님 그런 생각해요, 간혹? 내 요새 제대로 믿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 해보시나요? 내가 바른 신앙의 길로 가고 있는 건가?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내가 지금 제대로 믿고 있는지 제대로 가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우리들에게 정답을 말씀 속에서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비유, 성경 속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셨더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당시에는 글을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여자, 어린아이, 60대부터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까지 소년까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다 한자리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으니까 그분들에게 똑같은 알아듣게끔 예수님께 말씀하시려면 비유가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비유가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천국에 관한 비유예요. 하늘나라는 예수님이 오셔서 처음 하신 말씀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늘나라가, 그러니까 천국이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세례 요한이 했던 말을 예수님께서는 더 확장시켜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 복음이 뭐였습니까? 요한복음 기자로 넘어가고 후대로 넘어가면 예수님 자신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복음이 뭐냐? 기쁜 소식이 뭐냐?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살고 믿는 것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이 복음 중에 오늘 천국의 하늘나라가 이런 곳이다. 하늘나라를 뭐로 비유했냐면 잔치로 비유를 했어요. 잔치가 어떤 겁니까? 우리나라 옛날 사람들이 제사를 굉장히 귀중히 여기죠. 왜요? 조상들을 생각하면서 진짜 제밥은 뭐였습니까? 1년에 그렇게 아끼고 못 먹고 있다가도, 그쵸? 생선 쪼가리, 뭐 황석, 이렇게 고등어 대가리 하나라도 올려놓고 제사를 지내고 죽으신 분이 와서 먹는 거 보셨어요? 그거 그대로 물려가지고 자기들이 먹잖아요. 그쵸? 조상님들을 생각하면서 조상님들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명분을 그렇게 세우고 먹거든요.
뭐 있었습니까? 잔치예요. 결혼을 하거나 환갑잔치가 있거나 그런 거 있으셨죠? 잔치가 있으면 다 모여서 거기서 지지고 볶고 하면서 먹고 즐겁게 놉니다. 천국이 뭐냐? 바로 이 잔치집이다 라고 했습니다. 가운데 이 잔치가 배설됐는데 사람들을 초청을 했고 그리고 오라고 했더니 어떤 사람이 하는 말이, 나 지금 밭에 나가서 일해야 되는데, 나는 소를 5개 산데 이거 잘들이 얘들이 이렇게 말을 듣나 한번 소들을 시험하러 밭에 나가봐야 되겠는데, 아, 나는 장가 간 지가 얼마 안 돼서 no thank you입니다. 종이 와서 주인님이 잔치를 했는데 많이 안 오는데요? 말씀을 보니까 주인이 화가 나서 그 종들에게 다시 얘기해서 거리로 나 불편한 자, 저는 자, 그리고 가난한 자, 모든 사람들을 불러들여라. 그래도 자리가 남자 길거리를 나가고 또 그들을 데리고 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게 곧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잔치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을 초청을 했어요. 이 말씀이 똑같이 마태복음 22장에도 나와요. 근데 마태복음 22장 마지막 절에 보면 그 얘기의 마지막 절에 보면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으나 택함 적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천국 잔치를 벌려놓고 사람들을 초청을 했는데 나는 무슨 일이 있어서 못 오네요. 아, 우리는 왔잖아요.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였으니까는요. 안 믿는 사람들, 천국 잔치에 안 온 사람들, 우리 온 사람들, 믿는 사람들 천국 잔치에 왔고요. 됐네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니요. 마태복음 22장에 있는 말씀이 우리에게 하시면 청함을 받았어요. 그래서 왔어요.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거기 말씀에 보면 너는 어찌하여 잔치에 합당한 옷을 입지 않고 있느냐? 내쫓았어요. 부름을 초청을 했고 받는 천국 잔치에 합당하지 않은 옷에 쫓김을 당했어요. 자, 안 믿는 사람들, 복음을 거절한 사람들, 아유 다음에 믿지요. 아유 나는 뭐 사업에 바빠서, 아이고 나는 다 거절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채취해 놓고, 우리는 왔으니까 그러면 천국을 받은 겁니까? 거기도 아니라는 거예요. 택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뭡니까?
뭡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초청해도 오지 않아요. 거부합니다. 핑계를 댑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못 들어오는 사람들. 마태복음 22장 14절에 나오신 말씀. 이건 좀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마태복음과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에서 약간 그 포인트가 기록한 겁니다. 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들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온 사람들인 우리들 가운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그럼 목사님, 어떤 게 제대로 믿는 겁니까? 저도 택함을 받고 싶은데요. 어떻게 믿는 것이 제대로 믿는 것이냐? 예수님처럼 저는 비유는 못 들어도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저를 건강하게 해주셔서, 아팠는데 건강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기뻐요. 어우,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됐었는데, 어우, 이 돈이 해결돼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했어요. 주님 감사해요. 기뻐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감사하다는 것은 믿는 사람들의 당연한 것인데요. 건강하지 않았다가 건강해졌으니까 어휴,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주께 감사해요. 이것은요, 주님께서 나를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기쁩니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내가 건강해졌다는 것 때문에 그래서 감사한다는 거예요. 이건 다른 거예요. 건강하게 되었으니, 아, 이 건강하게 되는 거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아, 기뻐? 감사하네. 여러분, 건강하지 않아도 기쁘고 감사할 수 있는 게 진짜 믿는 사람들인 거예요. 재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대부분들은 사업을 해서 성공을 해야 주님을 제대로 믿거나 주님이 나를 도와주셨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망해도 주님이 도와주신 걸 수 있어요. 내가 사업을 해서 사업이 잘 돼서 재산을 많이 벌었어요. 그러니 주께 감사합니다. 이거는 재물을 벌고 기뻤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주님보다 재물이 어떻게 보면 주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무슨 말씀을 드리냐고 왔어요. 그 가운데 택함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 옷을, 의복을 입는다는 게 뭘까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에서, 여러분, 택함, 청함 가운데 택함이 뭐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예를 드렸던 재물, 건강, 자녀들의 성공, 내 일이 해결되는 거, 이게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 자신, 그 모습 자체가 내게 감사와 기쁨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참 어려운 얘기면서도 쉬운 겁니다. 어떻게 믿는 것이 제대로 믿는 것이냐? 제가 또 예를 들어 드릴게요. 하나님이 자식을 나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셨지 않았어요? 근데 그 자식이 커서 부모에 대해서 감사해야 한단 말이에요. 생일이 돼서, 부모님의 생일이 돼서 자녀가 선물을 들고 왔어요. 엄마, 날 이렇게 키워줘서 고마워요. 내가 엄마 생일이니까 선물을 드리대로 믿는 사람은 그 선물을 준 자녀가 아이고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기쁜 거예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주님 나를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업이 잘 돼서 기뻐요. 주님 했으니까 주님께 감사드립니다라고 하는 엄마는, 야, 네가 이 비싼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구찌 한정판인데 너무 좋다 얘. 자식은 둘째치고 그 자식이 사준 구찌 핸드백이 내 마음에 기쁨을 준다라고 하는 그것과 똑같은 거예요. 내가 부모를 봉양합니다. 아유, 부모님이 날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자기 먹을 거 안 먹고 안 입히고 휴가 갈 거 안 가고 나를 이렇게 공부를 가르쳐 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나를 돌봐주셔서 감사가 아니라 부모님은 부모님 자체로 나에게 해준 게 없어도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자녀가 부모에 대한 제대로 된 감사인 거잖아요. 저는 예배당 이전을 앞에 두고 참 많은 생각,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것이 걱정이 되고 그것이 기도로 바뀌어가는데, 여러분, 처소라는 게 뭡니까? 그래요. 아주 아름답고 예쁜 예배 처소에서 분위기가 잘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참 아름다운 성가대가 멋있게 예배 참 한치의 오차도 없이 착착 진짜 너무 잘 막, 오늘 예배 잘 드렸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 같고, 참 우리 너무 아니요. 내가 통회하는 심령과 참회 기도 시간에 내 삶을 돌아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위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없는 자리, 말씀 속에서 주님이 나에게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시는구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아무리 아름다운 예배당, 아름답게 깔끔하게 아무리 잘 예배를 드렸어도 그 예배 처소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신앙생활요, 제대로 알 필요가 있고 제대로 해야 합니다. 이제 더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목사님 어떻게 제대로 한번 믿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성경 공부를 매일 성경을 몇 장씩 읽고 내가 시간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겠어. 그래갖고 2시간 몇 분씩 항상 기도를 해요. 또 교회 봉사를 너무너무 참 솔선수범해서 합니다. 내 개인의 묵상과 더불어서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여러분 하셔야 돼요. 한 가지를 꼭 기억하고 하십시오. 내가 성경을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하고 교회 봉사를 하고 선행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 앞에서 내가 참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것에 대한 감사로서 이런 일들을 해야지라고 하는 신앙생활이 나타나는 표시일 뿐입니다. 진짜 생활은 뭔지 아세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예요. 엄마의 생일날 엄마가 선물을 보고 기뻐하는 거냐, 그 자녀를 보고 기뻐하는 거냐. 뭡니까? 내가 신앙생활한다는 그 자체에 있어서 정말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선행을 하고 봉사를 하는 이것은 신앙생활의 표현 형태고, 진짜 생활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사랑하는 겁니다. 목사인 제가요, 베드로 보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하셨을 때 네가 양들을 사랑하느냐라고 묻지 않으셨어요. 목사인 저에게는 이게 굉장히 큰 도전이에요. 제가 여러분에게 참 한번 내가 이거요. 쉽게 말하면 목회 활동, 설교를 준비하고 우리 교인들에게 어떻게 하면 은혜를 끼칠 수 있을까? 이건 제가 해야 되는 여러분의 직업 같은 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서 일하고 하시는 거나 직장을 나가시는 거나 주부가 일을 하시는 거나 목사가 뭐가 달라요? 제 건 훨씬 더 거룩하고 주의 일이고 여러분 건 주의 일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우리는 이것을 삶 속에서 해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목사인 제가 제대로 예수를 믿는 게 뭡니까? 여러분이 주부이면서 나가면서 사업을 하면서 진짜 예수 믿는 게 뭐냐 이거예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 한 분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선물이 아니라 내 자녀가 이렇게, 우리 부모님은 나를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여행 갈 거 안 가고 그렇기 때문에 고마운 게 아니라 부모님 자체이듯이 하나님 자체가 예수 마음속에, 여러분, 내가 지금 당장 말씀드릴게요. 내가 제대로 믿고 있는지 아닌지, 지금 이 자리에서 죽는다 라고 했을 때 이건 이렇게 돼야 되고 이건 이렇게 돼야 되고 이렇게 되고 그것 때문에 아무 미련 없이 주님, 나는 당신이 너무 좋았어요. 나는 당신이 너무 보고 싶었고요. 당신과 너무 같이 하고 싶었어요. 이거 다 내려놓고 많이 사셔가지고 아유 이제 몸이 불편해. 아이고 주님 이제 나이가 귀찮고 그러니까 이만큼 살았으니까 그래서 가는 게 아니야. 아이고 한마는 것보단 잠자는 게 더 좋고 잠자는 것보단 죽은 게 좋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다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는 당신이 너무 보고 싶고요. 나는 당신이 너무나 사랑스럽고요. 나는 당신이 보고 싶어 미치겠어요. 여러분 중에 아마 그러실 분도 계세요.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어요? 신라의 달밤이라는 조직폭력배 코믹 영화를 봤더니 중에서도 머리 나쁘고 공부 못하는 애는 안 받는다고 반에서 10등 안에 들어야 조폭으로 받아준대요. 그랬더니 형님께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받아주이소 했던 그 학생 하나가 고개를 탁 들더니 하는 말이 그게 인간의 등수가 그러더라고요. 10등 안에 드는 게 인간의 등수가 아니래요. 여러분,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너무 보고 싶고요. 예수님께 내가 가까이 진짜 자나깨나 눈이 뜨면 예수님이 보고 싶고 예수님이 그립고 그럴 수 있으세요, 여러분? 제대로 믿는지 참 저도 찔려요. 하나님 믿는다는 것이 우리가 그렇게 못 살아도요, 이론적으로라도 일단은 알고 계십시오. 그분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고 싶어 하는지, 그립고 그분과 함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어휴, 이제 나는 이 세상에 미련이 없습니다. 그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고 하면 주님, 내가 당신을 너무나 보고 싶었고요. 너무나 사랑하고요. 당신과 너무나 함께하고 싶어서요. 나 당신 따라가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멘의 뜻이 뭔지 아세요? 예? 그렇게 될지어다. 그러니까 ἐγὼ δὲ λέγω ὑμῖν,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리고 아멘 아멘 하면 한국말 성경에 번역되기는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정말로라고 번역이 돼 있는데 전 세계 공용어예요. 아멘. 그 중에 한국 사람들에게만은 번역이 달라요. 뭔지 아세요? 아멘. 그러면 자, 이제 눈 뜨세요. 제가 작년 2018년 마지막 설교 시간에 한 편의 시를, 아주 짧은 시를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기억나세요? 사람들은 누군가가 보고 싶어서 안경을 쓰고 그대 그리운 나는 자세히 가까이 보고 싶어. 그 다음에 뭐죠? 눈을 감는다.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을 특별히 왜 기도할 때 눈을 감을까요? 이 시가 답이에요. 주님, 뭐 잡념 금지 아니면 뭐 엄숙하게 아니요. 진짜 소중한 것은 눈에 안 보인대잖아요. 그리고 공짜래잖아요. 우리가 눈을 감는 이유 중에는 주님, 나는 당신이 너무 보고파요. 당신과 매 순간을 함께하고 싶어요. 나는 당신이 너무 그리워요. 우리가 얼마나 제대로 믿고 있지 않는지, 나이롱 신자인지 아시겠죠? 자식이 더 고마운 겁니다. 자식이 사준 선물이 아니라요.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의 많은 표시들, 귀한 겁니다. 그거 하셔야 돼요. 마음만 있어갖고 부모 생일에 어우 나 마음속으로 무지하게 부모님 감사드리고 축하하고 있어요. 이것도 제대로 된 건 아니에요. 그렇죠? 신앙생활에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선행하는 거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표시이고요. 진짜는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나는 당신이 좋아 죽겠어요. 당신 자체가 나한테는 너무나 감사하고 되기까지 천국 잔치 비유를 통해 청함을 받은 사람, 택함을 받은 사람, 오지 못한 사람들, 많은 사람의 부류 속에서 특별히 성함을 받았던 우리들 가운데서 택함을 받기 위하여 내가 제대로 믿고 있을 소중한 방법으로 억지로라도 최면을 거세요. 나한테. 나 하나님 무지하게 사랑해. 나 하나님 무지하게 보고 싶어. 그러고 싶어! 라고 억지로라도 최면을 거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 우리의 정말 마음속에서 주님이 그립도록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과 더불어 한 주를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며 눈을 감습니다. 잡념을 없애기 위한 것도 아니고 주님이 더 가까이 보고 싶어서 내 마음의 눈을 뜨고 싶어서 육체의 눈을 감습니다. 주님, 정말 꿈속에서도 무의식 중에서도 당신을 사랑하고 싶고 당신이 그립고 당신이 보고 싶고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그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정말 내가 제대로 믿고 있는지, 내 신앙의 모습으로 보여지는 말씀, 그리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선행을 하고 봉사하는 이것은 내가 해야 될 일이지만 그 이전에 내 마음 속에 가장 깊이 가져야 할 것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주님, 이번 한 주도 내 마음 속에서 주님이 제일 내 사랑을 가져가는 없어서 그런 사람으로 살기를 간절히 원하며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